Wow! Wow! 우와! 졸라 잘하잖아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알겠죠?
<laughs> 살려달라고 또 안 하고 나간다. <laughs> 개빨리 나가지고 그냥.
나한테 하나 붙었네.
1층 계단. 와우. 새끼가 죽을라고. 새끼가 죽을라고. 하나 기절. 아, 다 도망갔어요. 살려갔다. Push push baby. 힘들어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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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분이 제가 갑니다.
와우.
나이스.
Nice 백업.
어, 씨발.
하나 더 기절.
아, 바로 갈게요.
이게 헤드 맞네?
바로 갈게요.
씨발.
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 Last, last, last. 막 기다리세요. 다음에 가요, 제가.
마실 게 없구만.
제가 드릴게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저씨.
저쪽에 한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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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걷는다, 걷는다, 걷는다. 님들 걷는다.
어디 어디 어디.
어디 어디?
감.
야, 왜 안 맞아? 아, 한 대. 여기, 여기. 두 명.
아,
왼쪽 하나 돌았어요. 2번님. 2번님 왼쪽 하나 돌았어. 여기 핑. 그 정면에 나올 거예요, 하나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돌았다니까. 있어봐요. 하나 기절이군요. 4번이 그 앞에. 다시 간다. 4번이 이렇게 기절 살리러 가나봐요. 와.
어디 있어요? 아직 있죠?
아직 여기 핑 쪽 보세요. 핑 쪽 보세요. 정확히 어딘지 모름. 이 새끼 폭 던지는데 어딘지 모르겠어. 네, 나 아직도 저기 있는 줄 아네. 얘 제 위치 모르거든요? 뭐야. 돌았다, 돌았다. 아, 양각이다. 딴 놈 또 왔어. 님들, 제 쪽, 제 쪽, 제 쪽. 그, 나이스. 그리고 해안가 쪽. 4번님 시체 쪽. 아이, 많이 보세요. 제 앞에. 님, 살려줘요. 쟤 좀 죽여. 꼭 죽여줘요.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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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 꼭 좀 살려줘요. 쟤 좀 죽여줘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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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번이 나이스.
큰일 날 뻔했다, 큰일 날 뻔했다, 큰일 날 뻔했다.
개굿, 개굿, 개굿. 진짜 개굿. 아, 한 명씩 주고받았어. 살려드렸어. 님, 저 믿고 여기 먹죠.
오케이.
이게 왜 그러냐면, 자기장 이렇게 세 번 정도 튕기면 항상 갑자기 이상한 데로 팍 튀더라고요.
오케이, 오케이.
물론,
오케이.
제발 한 번만 도와줘. 한 번만. 자기장! 너만 믿는다. 기장아. 또.
네, 여기 붙는 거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. 와우, 와우. 감사합니다, 고양이님. 거봐, 거봐, 거봐. 그죠?
오.
그죠? 뭐야, 쟤 왜 안 내려오고 그냥 쏘. 자기장 개 아플 텐데? 하나 기절? 아, 왜 안 구겨져?
나이스. 자, 앞쪽이다. 다 잡은 거죠, 얘네. 아닌데? 하나 살았어. 아까 하나 이쪽으로 먼저 떨었거든요?
돌았어요. 쟤는 하나 돌았어. 네, 쟤 이미 돌았어요.
그죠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둘이 싸워. 한 명이 저 한 명 닦아줬으면 좋겠다. 완전 딱인데. 그래. 오, 좋았어.
아, 1대 1.
얘 2대1이네.
2대 1, 2대 1.
붙을까요, 그럼 좀?
일단 보였어요?
저쪽에 소리 났어요. 저기 있다. 나이스! 오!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요. 고생했다고. 엄마! 그냥 갔냐?
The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, party never stops.